메콩강변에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
시원해요.
예이! 날씨가 지금 아주 좋아요. 저 뒤에 구름 보이십니까? 원래 메콩강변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. 아무것도 없는 그냥 강이었지만 이렇게 산책로하고 약간 공원처럼 이렇게 예쁘게 지금 조성이 되고 있어요. 완성된 단계는 아니고
7바퀴 돌고 있는
옆에는 메콩강이
7바퀴 반.
배도 보이시죠? 우리는 배 탈 일이 없지만 저기 배로도 건너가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그레이션 하는 장소에 배가 대져 있어요. 와, 메콩강 진짜 아무것도 볼 거 없었는데 <laughs> 이렇게 지금 너무 예쁘게 이렇게 공원이 지금 조성 중이라서 앞으로가 기대되는 장소입니다.
쓰레기도
밖에 나오니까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? <laughs>
전 뒤로 가기를 하고 있어요.
오늘 아침엔 다 같이 메콩강변을 걸으러 왔습니다. 요즘도 한창 여기 공사 중이긴 하지만 제법 걸을만해요. 아침이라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덥진 않아서 좋네요. 저기 건너편에 태국이 보이는데 지금은 갈 수가 없어요. 진짜 가까운데 지금은 그냥 국경이 열리기 전까지는 이렇게 바라만 볼 수 있는 사이. <laughs> 와, 원래는 사반나케트에는 이런 운동도 하고 할 만한 좀 괜찮은 공원이 없어서 불편함이 좀 있었는데 요즘에 공원도 여기 말고 다른 데도 생기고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끝지점. 저기 고기 잡는 배인지 배들이 많이 보이네요.
저기는 대구 반대편으로 이제 돌아갑니다. 이게 한창 공사 중이어서 아직은 보기에 되게 예뻐 보이진 않지만 조금만 더 있으면 좋아지겠죠, 훨씬. 한창 다들 공사하고 계시네요. 아침인데도 여긴 더워가지고 아이고, 쉽지 않을 것 같아요, 일하는 것도. 와, 여기는 제법 그늘이 많아요. 저기 엄청 오래된 나무가 하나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항상 여기 와서 쉬더라고요. 오, 라오스뿐만 아니라 아마 동남아시아가 그렇겠지만 이렇게 햇빛에서는 너무 더운데 그늘은 또 있을만 합니다. 시원해서. 되게 신기해요. 여기도 또 공사 중이네. <laughs> 그네 힘들다고 아빠가 지금 업어주고 있어요. <laughs> 다음 차례는 <laughs> 둘째네요. <laughs> 아이고 참. 아빠 노릇하기 쉽지 않네요. 엄마는 이제 못 해줍니다. 힘이 없어가지고.